안녕하세요. 이번 주 한 주도 이쁜 수 뽑으셔서 로또 1등 되시길 기도드리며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좋은 꿈을 꾸게 하는 힘이 돼요. 항상 웃는 하루가 되시고 오늘 한 주 비가 온다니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여긴 잠시 비가 그친 것 같아요. 그래도 많이 꿉꿉하네요. 그럼 1027회 화요일 로또 꿈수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화면을 봐주세요.
원빈 전소민 씨 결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근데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제가 옛날에는 외모를 봤는데 지금은 외모를 안 보거든요. 성격 보고 반했어요.
양치해야겠어. 치카치카치카치카.
집사님 우유 맛있어요. 잘 먹을게요.
모료도련님.
치마도 입었고 오늘은 슬리퍼 신고 나가야겠다. 립글로즈 좀 발라야겠어. 아씨, 슬리퍼 끊어졌어. 어떡하지?
1027회 화요일 꿈수 이야기는 잘 보셨나요? 그럼 꿈수를 뽑아볼게요. 전소민 씨가 나와서 푸필 4월 7일 36세라서 4번, 7번, 36번이고요. 원빈 씨 푸필은 11월 10일이라서 11번이랑 10번도 챙겨보세요. 연예인 번호는 34번이랑 41번이고 결혼은 25번이에요. 양치질 번호는 1번, 25번, 43번, 44번이고요. 치약 번호는 17번이에요. 우유 번호는 25번이고 집사는 6번이네요. 치마는 25번이고 슬리퍼 번호는 11번이랑 29번이고요. 마지막으로 립글로즈 번호는 11번입니다. 꿈수 번호는 여기까지고요. 번호를 종합해 볼게요. 1, 4, 6, 70, 11, 17, 25, 29, 34, 36, 41, 43, 44이고요. 꼽힌 수는 1, 6, 71, 17, 25, 43입니다. 1027회 화요일 로또 꿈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날씨가 이래서 주위에 감기들 많이 걸리시는 것 같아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꿀잠 주무시고 good night.